안녕하십니까. 유니크티비의 이성필입니다. 오늘 주제는 진동치 않는 나라를 받았음이입니다. 이 세상은 과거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습니다. 여름이 되면 장마가 오고 가을이 되면 초록이 붉게 바뀝니다. 낙엽이 지고 서리가 내리면서 겨울이 옵니다. 기분 내키는 대로 여름에서 겨울로 바로 넘어가는 법은 없습니다. 이렇게 변함없이 움직이고 있는 것이 이 세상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규칙적이고 변함없는 것 같은 이 세상도 사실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언젠가는 거대한 지구도 종말을 맞게 될 것입니다. 지구의 온난화로 해양 환경이 달라지고 대기의 오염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다 중요한 것은 인간이 서로 속고 죽이면서 죄로 말미암아 죽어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인간을 사랑하셔서 언젠간 멸망할 이 세상을 대신해서 따로 한 나라를 준비해 두셨습니다. 그 나라가 어떤 나라입니까? 오늘 성경은 진동치 않는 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변함이 없는 나라, 곧 우리가 소망하는 천국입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 진동치 않는 나라 천국을 우리가 받았다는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성도가 성도답게 살 수 있는지의 여부는 은혜 받는 데 달렸습니다. 성도가 이 땅에서 세상 사람들에게 빛이 되고 소금이 되고 향기가 되도록 살아가는 힘을 어디에서 얻을 수 있습니까? 은혜 받는 길뿐이 없는 것입니다. 은혜를 받아야 하나님을 온전히 섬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팔 절 하반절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섬길지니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은혜를 받아야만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은혜를 받아야만 예배 시간이 즐겁고 신앙생활에 활력이 있고 가정과 직장에도 기쁨이 있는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는 이미 진동하지 않는 나라 천국을 하나님이 거저 우리에게 주셨으므로 우리는 그것을 이미 소유한 자들입니다. 더 은혜를 사모해서 이 땅에 보내신 주님의 목적을 이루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하며 힘써야 될 줄로 압니다. 이것이 진동하지 않는 나라를 받은 성도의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